만냥 간식 살 거야? 한개한 한 개만 사자. 어 여기는 강아지 만홍이 간식 사야지. 뭐살 거야? 까자. 응 까자 까자 하나 사. 그거 살 거야? 저기 계산대에 갖다 줄까 저기 갖다 줘. <laughs> 만오 신발 반대로 신었네. 우리 엠마도? 제발. 네. 네. 오. 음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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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빠. 아 아빠한테 갈래? 아니, 히터 뜯어야 돼, 다이저브. 간식 먹을래? 네. <laughs> 이거 뜯어야 돼. <laughs> 이 <laughs> <laughs> 엄마 맛있어? Active yeah, safety officers throughout the flight. 잠시 잠어 엄마 기다려 어손 잡을까 얼지 얼지 응. 탔어 Two is now available at baggage claim. a t 계란 만홍이 계란 차그 매출이알 그거 먹을래 응. 만홍차 계란 Yeah <laughs> 들어가세요~ 우와. 와~ 엄청 예쁘다~ 예 어, 조그만한 잔디다! 아 아빠가 주줬어 아빠 아빠가 해줬어 응. 맛있어? 계란 계란 응 계란 아놈 잘 잤어? 응잘 잤어 만우, 가자. 만우, 기다려, 기다려. 아이, 괜찮아. 기다려. 가자. 만아 아이고 만아 이런 거기억안 나? 어 이게 뭐야? 보자 이거는 언 에어포터입니다 와 <웃음> 귀여워 <웃음> 오, 에디 집인가? 미즈 첫대 미즈 쳤대. 미즈 밥. 밥이다. 이거 먹을래? 응. Ne vâng nhớ la fermeture des portes s'il vous Please do not block the doors. <tubeoses> <Twitter> 만이 이거 오빠거유고오빠거 깨아또해! 깨아또! 오빠! 유고오빠! 깨아또해! 깨아또 언니! 레나 언니! 깨아또해! 이거 레나언니거야 엠마! 엠마도 받아, 이거! 어메이깨 <laughs> 이건 누 거야? 이거 엄마 받았어. 저기 <laughs> 그래와 고래와 그.. 모리스 아.. 모리스 <laughs> 열어볼래? 네 뭔지 열어볼까? 뭐지? ����������� <laughs> <laughs>

만 a 만 o 만 m 관심이 없는데?

먹어. 응. 응. 아 à k 이 ô n